아, 진짜 레오나들이 막
오.
네.
파티를 열고 있네요 요즘. <laughs> 쭉쭉 나오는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완전 하드 캐리하는 그림이 요즘 예전만큼 많이 나오진 않아요.
음.
네.
그렇죠.
티어가 분명 좀 떨어지기도 했고 궁각 잡기도 쉽지도 않고요.
네.
이죠. 그러니까 티원 만나면은 젠지가 항상 좀 많이 힘들어해서 많은 분들이 오히려 그래서 뭐 티원 만나면 젠지가 원래 힘들지 않겠어 이런 식으로 간다는 건데.
아, 상성 얘기 나오잖아요. 네. 원래가 어딨어
예,
오.
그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비디디!
오! 이게 뭐죠? 비디디 바로 아니.
아니,
다이브는 내가 커버가 될 듯? 아, 씨에스. 뭐야? 개꿀. 나 집.
<laughs> 네.
그러니까 보통 저런 각은 이제 선수 입장에서도 완전 무슨 만들어 놓고 확신하고 하는 게 아니라 순간적으로 각이 나오는 거니까.
<laughs> 네. 그렇습니다. 이제 비디디 한번 좀 이렇게 좀 태클 넣어줄 필요가 있어서 너무 막 어이구 이번에 일단 두 명 한번 튕겼죠?
어, 또 막았어요?
어 이거 잡니다.
그다음에 어 점화조이라서 예 이번에
전멸 떴고 양쪽에서 일제 사격 사실상.
아, 이게
점화조이거든요.
예.
그래서 와 이게 하, 각이 또 나왔어요 결국.
그렇죠.
다이나믹스 입장에서는 뭐 이거 이제
공이공이에요. 예.
표현할 수가 있는 게 흐를 빼고 죽으면 안 되거든요.
조이
근데 그게 어 그래도 정글 쪽에서
네. 자, 당분간 누구 없이 일 대 일입니다. 일 대 일입니다. 일 대 일.
달라붙으면서 어? 달라붙으면서 어!
클리드 빠지고요. 몽둥이 찜질.
아! 이게 클리드
아! 썰길까지 그럼 복수 복수 누가 복수 한번 차내고요.
차내고
클리드. 자, 국어가 쫓아가면서 안면강타 당겨놓고 아야.
방어? 무조건 쫓아가야죠. 와.
아이고, 야, 좀 그거 했다.
조금 무리했다 뭐 이건데 남는 턴을 바탕으로 지금 전령을
예.
아.
치고 있고 미드 주도권이 아예 넘어갔잖아요.
네.
bottom 일
자, 부시에서 붙었어요, 서로. 어, 동장체.
순수 일이에요.
넘어갔어.
자, 아, 덕담!
국어 쪽, 국어 쪽, 국어 쪽, 국어 쪽, 국어 쪽.
덕담이 떴는데! 와, 간신 살아갔습니다. 아, 막타!
와!
우와, 그냥 폭발시켜버렸습니다.
갈리오 중심으로 뭔가를 좀 하고 싶긴 한데 하지만 하는 보는데 정화가 있어서 뒤로 빠지면서 뒤로 빠지면서
오, 라스칼, 네. 아, 체크 한번 하러 갔다가, 이번에는, 네. 어디까지? 타워 안쪽까지
만트라가
드리블하며
몽둥이 계단, 몽둥이 타워!
만트라가 아
아, 미니언!
오 그러면서
아, 이수와 라스칼은 서로 자, 테일은 있고요. 아래쪽에서 먼저 용사냥 들어갑니다.
예, 이런 시야에서는 지금 비욘드가 앞으로 진입하기가 쉽지 않으니까요.
예.
싸움 바뀌냐?
네. 자, 먼저 걸렸죠. 일 다운 맞으면서 와, 센터
아 이게
안 돼요. 순간적으로 바로 터뜨리고 미포 궁은 끊겼어요.
좋았고요. 네.
이게 그러면서 밀고 들어가는데 라이프가 좀 단단하고요.
그렇죠. 카르마가 먼저 옵니다. 네. 천원 생존. 자, 젠지.
그 다음에 말씀하신 대로 카르마랑 본대랑 합치면은 시너지가 또 나죠. 그렇죠.
예, 그렇죠. 더 나죠. 더. 이거 진짜 시너지죠, 이게.
수면까지 먹히고 또 킬 주면 큰일 나거든요.
예.
그래서 이런 구도에서 리치가 막 제대로 진입하기가 쉽지 않아요.
아, 이거 달려는 봅니다만 경계질수록 아, 그 정도 손이 안
그냥 이게
아,
닿아요. 어?
케넨이 지금 점멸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 그래서 역공 역공
예, 이거 뒤쪽을 노립니까?
예.
뒤쪽을 노립니까?
역공? 그다음에 다시 들어가고 이거 라이프가 죽을 생각도 하는 것 같은데
네.
안 죽어요?
그쵸, 여기서 비비고 있습니다.
역시 그렇죠.
안 죽어요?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결국 어그로 핑퐁 또 했고
와.
네, 쫓아가서 와, 라스카리 한 방 더, 한 방
또 들어와요. 쫓아가면서 사일러스 한방
조이?
더.
쏜
조이?
네, 자, 죽어요, 쪽.
다음에 근데 국어가 눈치 보다가 어?
저게 챔프냐?
그 다음에 왔다 갔다 하면서 근데 여기서 돌아서 빵!
와. 네, 뒤로 납치. 자, 비디디 한번
근데 또 초시계 또 초시계
다음을 봐야 돼요.
무적 무적 한번 더, 무적 한번 더고요.
쿨 또 돌아요 이거?
그 다음에 비디디가 다시 나가고
와, 또 피 채워줬고 다시 한번 더 잡는? 와, 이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젠지니까 가능한 조합.
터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 돌아가면서 캐리하는 그림이 나온다는 얘기인데 이게 그렇죠.
네. 진정한 강템 룰러를 노리고 있죠. 룰러 갑자기 등장하면 가끔씩 나오긴 하거든요. 하지만 라스칼이 있습니다.
슈퍼 세이브 해줬죠 옆에서.
네. 오.
이러고 bottom 쪽으로 밀려나게 되면 다이나믹스는 다 읽거든요?
네. 전력 풀었습니다. 미드 없어진다는 얘기예요.
어 자요.
자요.
밀려나요?
자면 어떻게?
밀려나요?
자면 바로
밀려나요?
그러면서 피시 연계 피시 연계
깜빡 꽂고. 자,
갈리오
살짝 들어가는데
네.
궁도 좀 안 좋게 빠지는 것 같고.
국어가 막아주고
네. 자, 라이프가 앞쪽에서 버텨주고 있고요.
아, 이거 젠지가 그냥 가지고 노는 느낌인데요?
네.
네, 체력 관리가 안 돼가지고
자, 차버렸습니다.
아니 이거
다음에 누, 네.
그러면서 또 자요 또 자요.
그냥 가지고 놀고 있어요?
아, 그만 자요.
그냥.
그만 자.
그 다음에
그만
아니
아 이게 자기 싫은데 이게, 이게
자요. 네.
아
네.
맞히는데 어떻게 해요?
죽지 반격.
그러면
들어오긴 했는데
끼직 끼직 끼직.
와 케넨이
아.
예.
저체력으로 잘 들어오긴 했는데 그러면서 덕담이 일단 자요.
네. 라스카 잡고 또 자고요. 또 자면 일 점 사.
그렇죠. 그러면서 음파 맞춰놓고
와, 요.
아.
와, 굴리드가 왼다리 오른다리 무슨 뭐, 저, 와, 에?
어? 앞에 트리플 킬 한 번만?
네.
어 뒤에 상륙 뒤에 상륙
자, 바로.
한 번만?
뒤에 상륙 상륙해요 지금 케넨
한 번만?
네, 조이도 오고.
케넨
한 입만! 한 입만!
자, 리치.
뛰면서 눌렀죠 눌렀죠 눌렀죠
자, 세 명도 지졌거든요. 룰러를, 룰러를
룩 죽어요!
눌렀죠
룩 죽어요!
잡았고요.
대체
네, 클리드는
앞에 오거든요?
그러면서
빠져나갔고요.
아니 이거 추가로
다음에
네, 클리드.
죽으면
네. 이거 한번 붙자 이건데요. 네, 비어드 체력도 빠졌고요.
근데 이게
그러면서
뒤쪽에서 국어!
그래서 국어가 어...
국어 룰러를!
국어가 눌렀죠 눌러
아
룰라, 룰라 일단 일반
쪽인데
근데 제대로 안 들어갔어요.
버텨. 네.
제대로 안 들어갔어요.
룰러 쪽인데 룰러 쪽이에요 룰러 쪽이에요.
네. 계속 룰러입니까?
제대로 안 들어가긴
네, 그러면
계속 룰러 터치까지
했는데
룰러가 빠져나가면
먹이고요. 네.
빠져나오고
네
자, 쿠잔이.
라이프 견제해주고
자, 쌍권총 난사
그러면서
도로 도로 견제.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쿠잔 체력이!
아 이게 이런 식으로 밀쳐내자 버리면 이게 다이나믹스는 한 번만 이기면 돼요.
네, 라이프가 막타!
그러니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한, 한 번만 이기면 돼서
네. 자, 리치가 클리드를 중간에 있습니다.
뒤로 살짝
저기 네 명이
어...
어 그래서
차고 오히려
와...
아펠리오스 와
본인이 상대를 끌었어요.
야...
클린 이러면서 자요 또 자요.
본인이 국어까지 돌고.
그 다음에 그러면 리치가 들어갈 수가 있나요?
네, 이거 다 쉴드예요, 쉴드. 이거.
리치가 이게 들어가고 싶어도
네.
예.
아.
리치 마크 됐어요. 지금 리치 마크 돼가지고
아, 아무것도 없어요?
네, 차고 죽고 트리플 킬?
아
나를 노렸어?
클리드가
한번 체크.
등잔 밑이
이제 어디다 비욘드 찾고 있습니다. 비욘드 찾아봐. 또 없네. 아, 바로 여기 있네. 거기 여기 있네.
어...
들어.
딜중지 딜중지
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딜중지 일단 죽여.
아,
아, 그래 들어와서 아이고 삼천 대 남았어요. 바로 체력이.
그렇죠.
네.
저렇게 뭐 차줘서 그래서 뭐 비욘드 점멸은 안 빠졌다라고 고마워해야 됐지. 예.
<laughs> 이런 말씀 드리고 있었는데 여기서 어휴 또 싸워요. 또 싸워요.
그래도 일단 그러면 이제는
비디디 빠져나갔고요. 비디디 좀 잡자.
한 번에 안 죽으면 한 번에 안 죽으면 밀려요.
네. 카르마 옵니다. 카르마 옵니다. 자, 리치 도망갈 수 있나요?
아, 아,
넘어갈 방법이 없네요. 전멸 써버려.
그렇죠.
아, 여기서 웨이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우, 리치가 없어.
아, 진짜, 진짜
와, 이거 뭐 스치면 죽어요. 어휴.
데미지가
저거는
와, 들어가서 비디디가.
상륙으로는 못 들어가거든요. 그렇죠.
네.
뒤나 옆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와드가 없어요.
자, 들어가서
그래서
와,
차버리고 딴 사려.
아, 이거를 또 탔어요.
와, 이걸 또 차요!
석담만 네,
클리드가 또 찼어요.
그리고 그걸 쏘자.
그렇습니다.
아예 소소사 탈진 좋았고 그러다 빠바바바바바바바바.
클리드는 부활 있어요. 자, 영웅철 아야 죽었다 우리 편 한번 터졌다 도망가라.
와, 저것도 안 죽어요.
예, 예, 영웅철을 튀어라.
저것도 안 죽어.
아이고 예 그만.
아,
와, 우물킬 한번. 아, 젠지도 이런 화끈한 것만 보여줘야 됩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속도의 젠지, 파괴력의 젠지, 싸움 좋아하는 젠지. 자, 전원 생존.
진짜 개개인의 화려한 플레이들이 돋보이는 그런 경기인 것 같아요.
그렇죠. 자, 젠지 팬들이 정말 기다렸던 장면. 넥서스 들어갑니까? 아니면 싸움을 합니까?
와, 진짜
싸우자! 네. 아,
케이디 더 늘리다가
지지.
지제.
갈게 갈게.
앞에 앞에
좋았고.
앞에 잡았고.
나 가인이야 어차피. 잘 보자 계속 보자.
케넨 슬로우 케넨 탈진 스턴이다. 케넨 스턴.
아 캔. 천천히 빼면서.
나 빠지면서 볼게.
아 펜타각이다 펜타각이다.
난 살았고.
옛날 펜타각이네. 아 진짜 펜타각이야.
아트라 있다.
억제기.
야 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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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끝내.
와.
아.
빨리 끝내 빨리 끝내. <laughs> 펜타각이었어.
나 공 사십 초. 나의 딸피 스턴 하나 정도 돼.
타워 타워. 죽일래?
죽이든가. 일단 이제 일단 끝내려고 해보자.
내려.
런드리 수면.
야 나 쉴드 좀 줄래 강형? 내가 강호 쉴드.
아 줄게 줄게 일로와. 와야주지. 오오 외려 외저래.
레트풀 나 잡으려고.
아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나, 나 살려, 나 살려줘. 됐어,
안돼 끝내지 마.
미니언들 끝낸다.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그래프가 약간 차이 있는 것 같아요.
어, 아,
<laughs> 그렇지
원래 저게
<laughs> 그러게요.
않나요 이게? 그 예.
이거 뭐가 잘못된 거야?
지표가
아, 이거 좀
예.
그러니까 완전 똑같을 순 없어요.
불편한데요?
미드 쪽에서 같이 라인전 하면서 따라갈 생각도 하는 거고 상대의 궁극기 그래도 몇 개 있으니까 뺏을 만한 거.
그렇죠.
자, 이렇게 유지력이 아무리 좋다 그래도 그냥 한 방에 그냥 차렷 자세로 죽을 때도 많고.
이제 이전 상황에서 비욘드 선수가 돌아가면서 bottom의 라인 주도권을 어?
오. 네, 그러다 비욘드가 뒤에 있는 거 들어갔습니다. 라이프. 그럼 저 맞죠?
웃기죠? 웃기죠?
맞죠? 탈진 먹었고요.
포탑 쪽으로.
또 이게 있어서 결국 룰러 선수가 순간이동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리고 지금 클리드는 전령을 치고 있는 것 같은데
역공?
그렇죠.
여기
안 나와요.
텔로 옵니다. 캐넨 카르마는 진작에 썼고요.
둘 다 점멸 있긴 해요.
예.
둘 다 점멸 있긴 해요.
예. 자, 라이프 쪽으로 한번 찢어지면서 탈진 먹이고 킬.
그래서 이게 그냥 한 명
위쪽 아래.
어...
같이 와요.
오, 그 정도 아예 목숨을 내놓.
같이 와서 예.
오, help help 왔고요.
후잔도 계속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오, 그러네요.
는 웬만해서는 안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일단 예.
네. 자, 리치는 텔이 없는 상태. 자, 오, 한번 먼저
어, 어, 어,
바로 만나고 그러면서
붙으면요. 자, 도끼질에서 자, 클리드 빠졌습니다.
그 이후에 합류 싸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되면
예.
이거 룰러가 지금 진짜 세요 지금.
자, 자, 그래서
아이템 상황 보셔도
약간 멈춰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시시 연계
점프 펄 다 들어가고요. 자, 구배들 묶어놓고, 자, 구배가
아,
들어가면 그래도 서로 교환된 다음에 그 다음에 아펠리오스가 멀어가지고
몸으로, 구배가 몸으로, 어, 반대로 레오나 잡고, 네.
예.
이게 지금 인원수 차이가 나서
아, 그쵸.
못 와요 앞에.
쫓아가면서
자, 운명으로 가다 바로 막 잘 가라.
잘 없고 마무리.
더블. 아이고, 이게 딱.
어,
어, 그래서 미드 이 차가 나갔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지금 리치가 칼을 갈고 있어요.
그렇죠.
너네 이거 한번 와봐.
하나 있어요.
예.
일로 들어와봐.
와드 하나 있어요.
이 안쪽으로 들어와봐.
뒤에 와드 있어요.
예. 자,
여기가 지금 함정에 파놓은 건데 다이나믹스가.
그렇죠?
그쵸. 누가 먼저 오느냐?
자, 케넨 케넨 뒤쪽으로 오면서 아,
일단 되긴 됐는데
캐넨이 빨리 와.
근데 이게 리치가 약간
아, 이게 라이, 일단 라이프
자, 라이프가 이게 라이프가 깊숙합니다. 빠져나오고요.
아,
전멸.
파이팅 구도?
근데 이렇게 되면
네.
파이팅 구도?
월간 코어 아 약간
바로 차내고
칼찌 걸리고 차내고 그리고 바루스
긁어준 것밖에 안 돼요. 국어.
그러면
화살 하나씩 또 날아와요.
네.
길목에서 지금 쿠잔이 다시 들어가는데
네.
뒷라인
뚫고 나오기가 어려워 보이죠 지금?
아, 이게 딜이 안 나와요.
화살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하나. 네.
그나마 덕담이 그나마 덕담이
덕담이, 덕담이, 네, 저피로, 저피로.
이게, 이게 딜이 안 나와요.
아. 네, 딜이 딜이 안 나고 리치까지 죽여. Triple kill.
Quadra kill?
컷. 네, 더블 킬.
어는 아니고
예.
하면서 무빙하니까 막
자,
top wave 다 버리고
장난 아니야.
노출이 됐다고 하더라도 비디디는 한번.
자, top wave 다 버리고 온 거거든요.
네, 쫓아가면 나도.
네,
다 버린 거거든요.
네, 타워 안쪽 찌직, 찌직,
그냥 억지로라도 잡아.
자, 억지로라도
찌직. 네,
그냥 잡아.
진짜.
네, 그냥 잡아야죠.
예, 잡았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거 이미 선택한 거예요. 이렇게 되면 이미 사이드 웨이브는 타고 있고요. 그래서 이미 선택한 거예요.
예, 그렇죠.
다이나믹스
자,
여기까지 왔으면
싸우겠다는 거예요.
리치 쪽,
싸우겠다는
어 그래서
리치 궁극기 있거든요.
거거든요.
어어어
리치, 저피,
아,
점사 점사.
와, 없어졌어요.
네, 리치가 전방에 있다가 옆으로 치고 들어가려고 한 건데
지금 이게 예, top 쪽으로 갔으면 웨이브도 밀어놓고 그다음 골드도 땡겨올 수 있고.
와, 예. 그러면 리치 하나 끝나는 선에서, 근데 또 싸우면 또 죽, 또,
아니 이게
레오나가 저렇게 앞에 있으면 일단 너무 단단해서 죽일 맛도 안 나요.
예.
레오나 안 죽습니다 저러고 있으면.
저,
싸움 성립이 안 되거든요 지금.
네.
아, 그러면 전멸도 빠지고,
그렇죠. 이게 다이나믹스가 우리 싸우려는 의도 아니었어라고 얘기해도 안 통해요.
예. 아, 근데 룰러가 계속 화살
아니 이게
그렇죠.
땡겨버리거든요. 탈진이 있든 없든.
이거는 그냥 이 앞에 나왔고 그러면 벌을 받아야죠.
아, 이거, 예. 아, 욕만 주든가 아니면 케넨이랑 욕만 주든가 이 선에서 끝났어야 되는데 이, 이, 이거, 이, 이것도?
그래서 어?
이거는 그냥 빨리 먹고 빠져야죠.
너네 뭐하니?
네.
우리
아, 욕
너네 뭐해?
건데
아, 아
먹고야. 와.
또 와요, 또 와요.
네.
대편화줬구나. 아,
아, 죽고 싶다는 거구나.
예열 감사요.
아, 네.
아 이거 아 이거 대편화 준 거예요.
아, 아, 양념 발라놓고 이거예요.
아 그래서 고맙다. 예, 그런데 예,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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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싸우는 거야?
어, 어, 거기에 반격. 반, 어,
예,
One plus.
어, 뭐야?
싸우는 거 선 넘은 거죠.
전멸 빠지고,
예, 그래서 또 예, 음,
아, 이거는
어, 아, 먹기 좋게 만들어주기만 한 거라면서요.
네, 다이나믹스도 그래서 예, 뭐 그런 건 줄 알았다라고 말씀드리면 말이 안 되고요. 예, 예, 예,
아, 야, 집에 집에 못 갔어요. 못 갔어요? 상대 네 명. 야, 이걸 또 텔 타고 잡네요.
음, 그냥 이거는 이제 흐름이 넘어가는 거죠.
그쵸.
계속 네. 멘탈 터졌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아, 네. 그런데 그게 아이고 부회사를 꽂아놓고 아, 누가 하나 죽겠죠?
아, 대신 맞아주면서
없어졌습니다. 와, 리치 힘을 못 쓰고 있으나 이번에는 옆에서 타워 깨고 있고요.
그렇죠.
아, 이게
그래서 그냥 쭉쭉 계속 압박하죠.
그렇죠. 아니, 파란 버프도 있는데다가 상대편을 한 명 사람도 없고.
끝났죠. 예.
여기서 어떻게든 케넨 나올 때까지만 버텨봐.
예, 반격으로 반격 마포 페산들 이십오 초!
케넨 나올 때까지만 버텨봐. 예.
이십오 초를!
널 그동안 자고 오겠다.
어.
예.
<laughs> 네, 이 상황이면 진짜 자고 오는 시간 세월입니다.
생각이죠. 예.
세월 지지.
지지.
잡기.
좀 봐.
예.
자, 이거 라인 계속 살려도 될 듯?
케넨 살짝 걸어줄게.
만?
아, 살짝 밟아. 어, 빠질 수 있다.
돈 쓸게.
나 이, 사 초.
전사포. 타워 치면서 보자.
일 초. 나 궁 이십 초.
바트라 오 초.
나인. 나 궁 십오 초야. 얘네가 들어올 거다.
아, 일단 라인부터 지워라 얘들아.
저거 지워줘 됐고.
지우는 중이야.
삼십 초 케넨 없는 싸움이야.
죽이자.
바트라 있어.
오오.
알았어, 내가 말했다.
빨리지 마, 빨리지 마. 그냥 들어오는 것만 치면 된다.
나 궁 오 초.
죽여.
아,
아펠 나 붙는다.
만트라 삼 초. 실드 삼
아펠 노플.
나 연락 좀.
초.
오, 야야 살려줘.
일로 일로 일로.
아펠 슬로우.
나이스.
알다.
아, 다행이다.
아, 막 쉴드 체력 차는 게 또 장난 아니네요, 진짜.
예. 그리고 그 보이스에서 좀 들으면서 느꼈던 건데 라스칼 선수가 진짜 어머니 같은 그런 느낌이 <laughs> 나네.